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간밤에도 나를 지키셨으며 새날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둔한 나를 구원하시려 예수님이 대신 감당하신 고난과 채찍, 침뱉음과 조롱, 살을 찌르는 가시관과 못 박히심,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내 죄악이 얼마나 짙은지 나의 죄악을 깨끗이 씻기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물과 피를 흘리셨는지 다시 한번 되냅니다. 하나님이시여, 나에게 정직한 영을 부으사 나의 믿음의 실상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엎드려 진실하게 회개하는 고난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남산의 모든 성도님들이 비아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게 하시고 죽었던 영혼이 은혜의 생기로 다시 살아나며 예배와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사 참된 사랑으로 죄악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